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제9호 태풍 종다리가 북북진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남쪽 해상에는 이미 태풍특보가 발효된 모습인데요. 오늘 오후부터는 제주도 일대와 남해안 서부 먼바다까지 영향권에 들겠고 주변 서해상과 남해상도 태풍의 영향으로 풍랑특보 발효되겠습니다. 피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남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요. 부산의 파고 1.2m와 모슬포 1.3m 등 물결도 거칠어졌습니다. 오후부터는 대부분 해상이 요동칠 전망이니까요. 무리한 해상활동은 자제하셔야겠습니다. 울산의 바다 매우 거친 상태입니다. 파고 굉장히 높고요. 강한 바람에 물살도 빠르게 흐르고 있습니다. 게다가 계속 내리는 비까지 해상활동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인천은 아직까지 바다도 하늘도 괜찮아 보입니다. 파고 0.1m 안팎으로 매우 평온하겠습니다. 해왕 거칠어지기 전에 해상활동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제주도 역시 아직 해왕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다만 태풍이 가까워지면서 순식간에 해왕 거칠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1년 중 조차가 가장 큰 시기, 백중사리입니다. 인천에서는 오후 5시 30분경에 862cm까지 해수면이 높아지면서 일 최대 조차가 860cm 이상 나겠습니다. 침수주의 지역 보시죠. 마산을 비롯해 고흥발포와 진도, 제주도 등 나머지 7지역에서는 저녁부터 밤사이 침수가 예상됩니다. 더불어 현재 백중사리 기간과 태풍이 맞물리면서 조고는 더욱 높아지겠으니 침수 피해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조류 정보는 맹골수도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오전 9시 이후 총 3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나는데요. 그중 유속이 가장 빠른 때는 오후 5시 40분경으로 4.4노트 세기의 남동 방향이 되겠습니다. 끝으로 항행통보 정보입니다. 서해안 남당항 부근에서 남당항 다기능 어항 조성공사 일반 수로 측량의 현장 조사가 실시됩니다. 기간은 8월 20일부터 22일까지입니다. 이상 CCTV였습니다.